오늘 저희 구독자 팬선생님이요. 제 방송 끝나고 오셨는데 여기 선생님 <laughs> 얘기 좀 해주세요.
저희 여기, 예.
녹화 그 월미도에서 어떤 행사 하신다는.
월미도 그냥 그 갑소리 행사를 하는 거예요.
네. 갑수리 행사요?
예. 저희 엿장수 엿도 팔고 이렇게 다 하는 갑소리 행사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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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하시는구나.
예. 예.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인천 여기 계산동 계양구 뭐 군청에서 군청
예, 예. 계산동이요? 아, 계산동 군청이요? 아, 아, 아니요.
군청에 이렇게 들어가서 소개시켜 들어가는 거야.
제가 목소리 좀 녹음하려고요. 아, 군청에서 들어가셔갖고 방송 하신, 저기 뭐야, 선생님이 저기 뭐야, 각설이 품발하신다고요?
군청에 들어가는 거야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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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품바리.
월미도에서? 아, 몇 시에요?
예, 품바리. 오전 이번 주 10시 반부터 시작해갖고, 예, 이번 주에.
아, 이번 주 오전 10시 반이요? 그러면 월미도 가면 선생님 보겠네요?
일요일 날, 예, 오면 돼요.
아, 제가 10시 반에 가면 선생님 볼 수 있어요?
예, 볼 수 있어요.
아, 오늘 회원들이 다 오시는 거예요?
거기에 저희 다, 회원들 다 와요.
아, 팬 선생님들 오늘요, 혹시 저기, 이번 주 일요일이죠?
예. 어.
일요일 날 월미도에 10시 반에 가시면은요, 저희 또 구독자 팬 선생님이 거기서 품바 공연도 하시고요.
10시 반. 예. 예. 저희 회원들 많이 와요.
엿장수 그거 뭐죠?
예.
품바 그거 하시는데요. 시간 되시는 분은 월미도에 구경 한번 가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 얼굴은 안 찍을게요.
예.
네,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찍어 상관없어.
아, 그래요? 아, 제가 그냥 멀리서만 이렇게 한번 찍을게요. 저희 팬 선생님께서 저기 뭐야 품바, 예, 품바 공연하신다 그래갖고요.
예, 찍어 상관없어요.
오늘 제가 이렇게 좀 멀리서 찍을게요. 네, 많이 감상해 주세요.